균율 십팔 퍼센트? 그렇게 높진 않은데? 올게임으로 해볼까? 참으로 해볼까요, 그러면은? 아니, 나붕이들이랑 하면은 뭐 정글해도 되겠군. 갑시다. 가보자. 제가 또 한때 니코 장인 출신으로서 책임져 드리겠습니다. 근데 얘 룬 뭐 들어 그러면? 예이, 들어가자. 아, 강타 들어야지, 강타 들어야지. 스킨은 제가 좋아하는 별수호자 니코 쓰겠습니다. 니코 할 거야. 슉슉슉슉.
없어요.
없는데? 기다려볼까? 먹고 블루로 변장해 있죠? 그럴까? 어? 아, 얘네가 들어왔었네? 먹어주고 이거 바로 싸우면 되겠다. 어? 뭐 놓쳤다! <laughs> 어, 나 어서, 어서 뜯고 싶은데. 아, 아깝다. 어, 잠깐만. 어? <clears throat> Bottom 화이팅! 난 몰라. 이거, 이거 방풀임. 이거 방풀 억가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? 진짜 방풀이면 듣고 기분 나쁘니까 방풀이라 괜찮고, 방풀 아니면은 못. 와! <laughs> 야! 던짐. 아, 내 블루. 아, 이거 어떡해, 이거 진짜. 망했네, 이 판. 응, 저거다. 어? 어? 잡았다! 나이스! 어, 여기 무슨 일이. 오, 나이스! 와따리. 아랫바위게 먹었을까?
반가워요.
어, 안 먹었네?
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.
오, 와드 저장했다. 와드. 어, 개 느려. <laughs> 얘가 갱가면 얘네 무슨 생각할까? <laughs> 응애, 나포로. <laughs> 예이. 질갱 왔음. <laughs> 나 이거, 이거, 이거 먹고 가야겠다. 오케이, 나중에 이걸로 갱 올게요. 아, 이거 웃기다. 근데 약간 트롤 픽이 될 만하긴 하다. 어, 뭐야. 아니, 그 사이에 bottom에서 킬이 났어. 근데 내가 이거 껴서 갈게.
변신이다.
아, 이거 너무 티난다. 너무 티났다. <laughs>
따봉.
얍! 아, 안 먹였어. <laughs> 아, 까비. 아, 몰랐던 것 같은데, 쟤. 아쉽네요. 생각해보니까 감정 표현하면 상대팀한테 보이나? 아, 보여요? 아, 그러면은 방금 저기서 애초에 저거 쓴 게 문제였네.
싸움이다!
아, 난리 났는데?
너 가고 있긴 함. 오, 잘 걸렸다. 못 잡나? 나이스. 요거 요거 요거. 나이스! 오케이, 나이스. 은근슬쩍 대포 먹기 성공. Good. 아니, 니코 그냥 뭔가 좀 세진 느낌이지 왜? 아, 딜 너프 먹었어? 그래? 근데 왜 더 센 거 같지? 빨리 빨리 빨리.
변신이다.
은근슬쩍 껴. 슉슉슉. 어, 어, 어라? <laughs> 어라? 슉슉 슉슉슉 슉슉슉슉 슉슉슉. 오, 잠깐만. 슉슉슉슉 슉슉슉. <laughs> 희한할 정도로 아군을 잘 도와주는 미니언. 아, 까비. 어, 근데 애들이 은근 모른다, 진짜. 애들이 잘 모르는데요? 슉슉슉슉 슉슉슉슉. 오! Airborne? Nice! 어, 좋았다. 아니, 그냥 이게 어이가 없어, 그냥. <laughs> 아니, 그냥 이게 어이가 없네, 그냥. 이렇게 개그챔 됐는데요, 니코? 아우, 어, 뭐, 이거 airborne 맞았다! 잡아줘! 야, 너무 세다! 나, 나 궁이 없다. <laughs> 야, 미안해, 나 궁이 없어. 다음 판 빠르게 할까요? 아니야, 다리우스님 잘했어. 내 블루를 뺏어먹었지만. 자, 저 서포트 하겠습니다. 서포트로 갈 거면 점화. 그리고 유성이 낫겠죠? 오랜만에 겨동 니코 쓸까? 니코 할 거야. 이가 낫겠죠? 뭐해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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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어, 피했다. 어, 근데 에, 아리지롱. <laughs> 아리지롱. 슝. 얘 알 빠졌어. 뭐야, 뜨자는 거야 지금? 어이, 아, 예, 안, 안, 뜨, 안 오셨어도 됐는데. 애니비아 알이랑 풀 빼놨으니까. 어? 잡았다. 나이스. 이랩 되면 얘도 잡겠는데? 잡아줘. 나이스. 오, 니코 서포 짬밥이 어디 안 가죠? 오, 원거리 미니언, 원거리 미니언 먹어놔야 돼. 좋았어. 지금이야! 슈슉슉슉. 슈슉. 슉슉. <laughs> 너무, 너무 티나나? 수상하게 공격을 안 하는 미니언이 있다? 수상하게 평캔을 많이 하는 미니언이 있다? 오! 아우, 까비! <laughs> 아깝다. 원거리 또 저장해놔야지. 근데 이게 니코 삼 타 이펙트 때문에 평타를 많이 치면 티나. 평타를 치면 안 돼. 평타를 근데 쳐도 티나고 안 쳐도 티나면 어쩌라는 거죠? 잡았고.
변신이다.
슈슉슉슉슉슉슉. 슈슉.
<laughs> 여기다! <laughs> 잡았다. <laughs> 얘 웃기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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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할래, 또 할래, 또 할래. 에, 에. 오! <laughs> 아니, 이거 개잘속아! 뭐지? 아니, 애들이 신경을 안 쓰나? 아니, 애들이 너무 잘 속는데요? 아, 이게 서폿이 진국, 진국이었네. 아, 이 서폿으로 썼어야 됐네. 어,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걸 속아? 하는데 저쪽에서 입장에서는 전혀 모르니까 그럴 수 있어요.
현실이다.
아, 여기 어제 와드 있구나. 요루루루루루루. 우후. 오, 이걸 맞네? <laughs> 이걸 맞으면 어떡해. 뭐야, 뭐 왔어?
Stay low and move slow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저한테 죽겠다. <laughs> 근데 방금, 방금 살짝 속은 것 같지 않냐? 개웃기네. 아, 조냐 가야겠다. 역시 미니언이 잘 통하는군. 원거리 미니언. 어, 핑와 저장해놔야겠다. 와, 이거야말로 진짜 인간 와드 아닙니까? 하스 올 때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, 나. 어, 온다, 온다, 온다. 어, 속았다. <laughs> 와, 진짜 한치의 의심도 없이 치는 거 봐. 어, 오늘 진짜 행복롤이다. 자연스럽게 또 미드.
현실이다.
슉슉. <laughs> 나 지금 자연스러워. 슉슉슉슉. 슉슉슉슉슉슉. 오, 이거 깜짝아. <laughs> 여기서 튀어나오시네. 만년서리 맞았다. 잡았다. 나이스. 미드로 밀어볼까? 어, 존라인 터졌는데요? 이 정도면은? 어. 뭐 포해요.
Stay low and move slowly.
슝! <laughs> 아, 이거지. 와, 이렇게 진짜 웨이브 큰데 섞여 있으면은 모른다. 어?
현실이다.
어, 이렇게 같이 가. 엄마. 엄마, 같이 가. 아무도 나한테 관심이 없어. 음.
야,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.
슉슉슉. 역행하는 미니언이 있다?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얍. <laughs> 우와, 이거 왕골 열매도 되나? 오. 한번 볼까?
오, 왕꿀 열매도 됐다. 아야. <laughs> 아, 때리지 마세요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눈앞에서 변신하는 거 보면 진짜 좀 어이없긴 하겠다. 어? 슝. 야, 니코 진짜 서폿이 훨씬 좋은 것 같아. Supporting 능력이 너무 좋아졌어. 아, 역시 니코는 서폿이야. 슝. <laughs> 슝. 어? 에, 안 되지롱. 띵. <laughs> 뭐야, 왜 죽었어? 난 안 죽었지롱. 어, 숨어, 숨어. 어, 저 느려서 못 도망가! <laughs> 아, 그냥 갈걸. 괜히 깝쳤네. 나이스. 재밌다. 아, 니코 좋은데요? 박나나 티비. 당연히 천상계 가면은 절대 안 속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 tier에선 너무 재밌다. 솔랭에서는 사실 저 tier 아닌 이상 못 쓸 듯? 봤어 케이토쿤? 나 개 잘했음. <clears throat> 와, S다 S. 딜량은 뭐, 음, 즐거웠다. 어? 이거야 이거? 이거야? 와, 진짜 티 안 난다. 와, 어, 이렇게 보니까 티가 진짜 안 난다. 들어간대? Ward 있어. Ward 그냥 쳤는데. <laughs> 니코임. 그냥 손 놔야 돼 이거.